자, 이번엔 x의 크기를 구할 겁니다. 자, 얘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내가 이렇게 꺼가지고 뭐 만들 거다? 오각형을 만들어 볼게요. 그리고 요만큼을 A, 요만큼을 B라고 할게요. 자, 그럼 오각형 내각의 총합을 구해보죠. 자, 우리 내각의 총합입니다. 자, 우리 한 꼭지점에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 n-2, 삼각형당 180도가 될 거고, 자, 오각형이니까 n에다가 5를 집어넣으면 3 곱하기 180, 따라서 내각의 총합은 540이 돼줘야 돼요. 자, 따라서 먼저 우리 다 더해볼까요? 자, 여기 105도에 125도 해봅시다. 그럼 얼마가 되냐면 230도가 될 거고, 자, 여기는 얼마가 되냐면 130에 85가 있죠. 여기는 215도가 될 거고, 자, 요만큼도 있네요. A 플러스 B도 있습니다. 여기에 65도까지 다 더해서 540도. 다시 말하면 215가 있죠. 자, 여기는 A 플러스 B가 있었습니다. 자, 여기는 65에 230 그냥 다 더해버릴까? 그럼 65도를 더하면 295도. 합쳐서 540도가 돼줘야 되죠. 자, 우리 A 플러스 B고요. 215도, 295도. 215도를 더하면 얼마가 되나? 510도가 되나요? 자, 넘어가면 마이너스 510도가 될 테니까 A 플러스 B는 30도가 됩니다. 자, 다시 요 삼각형이에요. A랑 B랑 둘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합친 게 30도야. 그럼 나머지 요 각은 150도가 되죠. 다시 요 각은 막꼭지각이니까 여기도 150도가 되겠네요. 그럼 다시 봤더니 요 모양은 하나, 둘, 셋, 넷 사각형이네요. 그럼 사각형의 총합은 몇 도? 360도. X에 75가 있고요. 85도가 있고 150도가 있죠. 다 합쳐서 360도. 자, X입니다. 자, 75, 85도네요. 160도인가요? 160에 150 합하면 310도네요. 넘어가면 마이너스 310도가 되니까 X는 50도가 되는 겁니다.